어, 주님께서는 열두 사도를 세웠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왜 열두 사도만 세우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일곱 명도 세울 수 있고, 뭐 열 명도 세울 수 있고, 또는 이십 명도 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면 또 훨씬 많이 뭐 백 명이나 또 백이십 명도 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아마 그 당시 주님을 따라다닌 사람들은 백이십 명도 훨씬 넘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많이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열두 명보다 더 적게도 세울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딱, 딱 열두 명만 세웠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또 제자들도요, 열한 제자들도 가룟 유다가 없어지자 한 명을 더 뽑아서 열두 사도로 만들었습니다. 왜 열두 명을 꼭 맞춰야 됩니까? 뭐 열한 명은 안 되고 넘으면 또 안 되고, 왜 이렇게 주님도 그러시고 또 제자들도 똑같이 열두 명을 꼭 맞추잖아요. 예, 그게 사도될 사람들은 충분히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그 사도행전 일 장에도 보면 예, 요셉과 맛디아가 있었는데 이제 맛디아가 이제 사도로 뽑혔으니까 아, 그 한 명 그 자격도 있고 물론 이제 더 있겠죠. 천거한 사람들이 두 명이었으니까. 어, 뭐 다른 사람을 제외두고라도 요셉도 충분히 자격이 있었으니까 열세 명 하면 안 되는가요? 왜 주님은 꼭 열두 명만 사도로 세우시고 또 제자들도 주님을 따라 그렇게 열두 명만 세우셨는가, 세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답이 뭔가요? 이 답도 아주 뭐 간단하죠. <laughs> 우리는 대부분 뭐라고 하면 돼요? 예, 하나님의 뜻입니다라고 <laughs> 하면 끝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이 뜻을 구약 성경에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야곱의 열두 아들을 선택하시고 예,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예, 이걸 뭐 하나님의 나라를 다르게 말하면, 다르게 말하자면 교회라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열두, 예, 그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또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이 스데반 집사는 광야 교회라 그러잖아요. 교회죠, 교회.
예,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러지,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열두 명을 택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뭐 창세전부터 정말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근데 그 계획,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두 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 또 하나님은 열두 명을 선택하시죠? 우리는 그걸 모르죠. 이제 제가 생각에는 아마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되고요. 예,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예, 구약시대 이스라엘은 장차 예수님을 통해서 예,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듯이 구약시대의 모든 일들은 이제 신약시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들을 예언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구약시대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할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열두 명을 택해서 사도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도 이 사실을 알고 이제 한 명이 결혼되자 그 한 명을 다시 뽑아서 열두 명으로 이렇게 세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그 우리 같이 함께 보면 읽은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어, 주님은 이제 밤이 새도록 예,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열두 명을 택해서 사도로 세우셨다라고 합니다. 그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면 어떤 일이든 주님께서는 독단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 어떤 목사님들은 우리 모임에도 그런데 <laughs> 어떤 목사님은 뭐 의논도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해. 그래서 이제 아이고, 그거는 우리가 이제 목사님들이 이구동성으로 <laughs> 아이 목사님은 독재구만. <laughs> 예, 그렇게 어, 주님은 어떤 일이든지 그 독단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아버지, 아버지께 그 모든 문제를 아르시죠. 그래서 주님은 언제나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언제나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왜 순종이 잘 안 될까요?
우리의 뜻을 부인하지 않고 우리의 뜻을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어, 주님은요, 그 기도하는 목적이 우리와 다릅니다. 예, 주님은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자기를 부인하는 데 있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기 위해 기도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기도하잖아요. 예수님과 우리와 기도가 다, 기도하는 목적이 다르잖아요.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부인하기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는요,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에게서 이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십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야 되죠. 우리도 우리의 뜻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면 우리는 좋은 응답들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 이 열두 명은 정말 소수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정말 소수의 사람들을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요, 열두 명만 보이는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주님의 눈에는 수십억 또는 수백억의 사람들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두 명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죠. 그들을 기초해서 주님은 뭐 수십억, 수백억을 바라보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가나안 땅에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뭐 갈대아 우르와 하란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예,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했죠. 예, 그래서 그는 가나안 땅으로 갔는데 그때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 그의 아내는 사라는 육십오 세였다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때까지도 아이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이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은 땅 한 평도 갖지 못했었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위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하나 있는, 있다면 그것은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에게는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을 비롯해서 여덟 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 자손들이 여섯 명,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 그다음에 본부인 사라가 낳은 이삭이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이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두 아들 가운데 에서가 아니라, 맏아들 에서가 아니라 둘째 아들 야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두 아내와 두 첩을 통해서 열두 명의 아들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그 아내는 친자매들입니다. 레아와 라헬이죠. 그런데 그들은 남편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정말 치열하게 싸웠지 않습니까? 뭐 심지어는 그 더 많은 자식을 얻기 위해서 자기의 여종들을 남편에게 첩으로 주는 것도 조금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어, 여러분, 이런 집안이 세상에 있을까요? 아마 정말 흔치 않을 겁니다. 이렇게 엉망진창인 그런 아마 가정들이 있기는 하겠죠. 예. 뭐 이, 이 야곱 집안보다 더할 집안이 있을지 모르죠. 그것도 하필 두 그 아내든 그렇게 자매들이고 자매들의 시기 질투 막 진짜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집안을 뭐 콩가루 집안이라 그러잖아요. 예, 정말 이런 이런 집에서 태어난 열두 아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어, 정말 참 이런 걸 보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어, 여러분, 다윗의 아들 가운데 누구를 후계자로 선택하죠? 아니, 본부인들도 많잖아요. 예, 그런데 하필이면요, 밧세바가 난 솔로몬을 선택한다. 아, 그것도 그 정말 충신이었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아, 그 취한 그 밧세바를 통해서 그 후계자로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이해가 되는가요? 아니, 다른 이제 정실들이 많았잖아요. 본부인들이, 부인들이 많았었습니다. 자녀들도 많고. 그들을 택하면 될 텐데 왜 하나님은 이런 사람, 이런 여자가 낳은 훈련을 통해 이렇게 얻게 되고 난 그 솔로몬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여기도 야곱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집안에서, 엉망진창 집안에서 태어난 이런 열두 아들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열두 기초석을 삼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참 너무나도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은 우리가 정말 잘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 중요합니까? 안 합니까? 여러분, 거대한 교회를 세우는 일 얼마나 중요한가요? 이런 중요한 일에 정말 너무나도 형편없는 이 집안에서 태어난 열두 아들을 선택했다는 것. 그래서 이제 이 사실을 보면 우리에게 정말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만일 좋은 가문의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뽑으신 사도들도 어떤가요? 정말 야곱의 아들들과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예, 우리 하나님은 정말 외모를 보고 선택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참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런 은혜를 입은 우리, 우리, 우리도 어떤 눈으로 모든 사람들을 바라봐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세리, 몸을 파는 창기, 온갖 죄를 범한 전과범, 강도, 이런 사람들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그 하나님께서 어, 열두를 택하셨잖아요. 열둘. 그 십이라는 수는요. 십이라는 수는 선민의 지파 총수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십이라는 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렇게 상징하는 수다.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열두 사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사도들만 그 모든 만물들을 그 다스리는가요? 예, 그렇지 않죠. 예, 사도들을 통해서 주님을 믿게 된 우리들도 동일하게 모든 만물들을 다스리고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의 그 기초석은 열두 사도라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자신의 구원 계획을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말씀해 주셨죠. 너희를 통해서 세상 만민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이룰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 자, 너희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세상 만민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하나님의 그 뜻, 그 계획은 누구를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지냐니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셔서 아버지의 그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바로 열두 사도를 택하시고 세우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각을 한 겁니다. 자기들만 선민이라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을 만드시고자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제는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다 함께 이스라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참 이스라엘 백성인가요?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그 육, 이 혈통을 탄 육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요? 정말 주님을 믿는 사람이 참 이스라엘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주님을 믿는 우리는 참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제 주님께서 세우신 그 계획이 완성할 날이 얼마 남지 않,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제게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 착각인지도 모르지만 지금 전 세계는 지금, 지금 세계는 어, 심심찮게 돌아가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 우크라이나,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헤즈볼라 뭐 이렇게 나고요. 그리고 후티 반군도 뭐 이, 그, 이 지나는 선박들을 계속 공격을 하고 심지어 미국, 미국 선박, 심지어 미국 함정까지도 뭐 공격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이 그들을 정말 또 다시 보복 공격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계속 그 핵무기 사용을 그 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도 그 핵무기 사용을 그렇게 막 이렇게 막 계속 공개하고 있지 않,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미국 어떤 전문가가 그렇게 말하기를 그랬다고 합니다. 그 김정은의 위협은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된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이 지금 전 세계는 우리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디에서 정말 핵무기를 사용하게 된다면 북한이든 러시아든 아마 세계의 그 삼 차 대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뭐 미국과 이란도 아슬아슬하게 지금 <laughs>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뭐, 뭐 여차하면은 어떤 진짜 큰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계시록 그 칠 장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네 명의 천사를 통해서 바람이 불지 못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인칠 때까지 붙잡고 있는 거죠. 이, 이게 무슨 바람인지 아시죠? 전쟁의 바람이거든요. 그들이 이제 붙잡고 있는데 그 바람을 놓으면요, 아마 전 세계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아마 주님 오실 날이 가깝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하튼 뭐 이제 제 마음에도 느낌대로 음, 아, 이런 이제 세계 정세를 보면서 아, 진짜 주님 오실 날이 정말 가깝지 않은가. 어쩌면 우리 시대에, 세대에 그 어마어마한 전쟁을 겪게 되고 예, 주님이 오시고 이렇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 무엇일까요? 주님 맞을 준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주님을 잘 맞을 준비를 한 사람일까요? 예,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예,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왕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자기들의 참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결과는 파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주님이 우리의 왕으로, 우리가 왕으로 인정하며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인간들은 끊임없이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싸움인 것 같아요. 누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는가? 주님이신, 주님이신가? 우린가? 이 싸움이죠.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정말 우리의 진짜 왕이신 그 주님을 매사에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우리가 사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